대구시가 환영합니다. 예, 예. 아이고, 예. 예, 하여튼 전에 총장님들 오실 때마다 따로 식사도 하고 했는데 이번에 총장님 또 일정도 빠듯하고 그래서 하여튼 요즘 너무 많이 애를 쓰시고 저는 헌법과 법치주의를 지키려는 총장님의 노력이 외롭지 않았으면 좋겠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응원하고 지지합니다. 예, 잘 다녀가시고 나중에 한번 따로 연락하고 하겠습니다. 네, 저희 자주 다니는 핸드폰입니다.
네, 정혁진 변호사님, 이 장면은 어떤 장면입니까?
네.
뭐 사전에 약속된 건 아닌 것 같고 권영진 시장이 이제 나온 겁니까? 국민 한 사람으로서?
그래서 저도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, 그런데 권영진 시장이 정치인이지 않습니까?
예.
깜짝 등장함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윤석열 총장에 대한 그 판단이나 평가를 앞으로 장래에 대한 예측을 더 그쪽으로 몰고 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사실은 저는 받아가지고,
어, 권영진 시장 나오지 말았어야 했다.
아니 시장이 나와가지고 꽃다발 딱 던져주는 것은 검찰총장한테 무슨 시장이 뭐 나와가지고 이런 걸 주겠습니까? 그런데 저런 행동을 한 것 자체가 굉장히 윤석열 총장을 정치 쪽으로 몰고 가는 것이 아닌가, 저는 좀 굉장히 의외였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윤 총장이 대구를 찾아서 이렇게 소회를 밝혔습니다. 고향에 온 것 같다. 야, 대구에서 고향에 온 것 같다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. 들어보시죠.
네. 제가 이십칠 년 전에 늦깎이 검사로 사회생활을 첫 시작한 초임지입니다. 그리고 제가 또 여기서 총장을 했고, 또 제가 몇 년 전에 어려웠던 시기에 한 이 년간 저를 또 따뜻하게 품어줬던 이 고장입니다. 어, 떠나고 오 년 만에 왔더니 정말 이 감회가 특별하고 뭐 고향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
따뜻하게, 내가 외로웠을 때 나를 따뜻하게 품어줬던 고향, 고향에 온 것 같다. 고향, 고향이라는 발언들이 많이 나왔는데 박진하 대변인, 이유는 있습니다. 그러니까 검사 초임한 곳도 대구였고, 소위 어, 본인은 이제 유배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곳에서도 이제 대구였고, 그래서 또 대구가 갖고 있는 어떤 정치적인 의미도 남다르지 않습니까?
사실은 뭐 대구가 지금 많이 박탈감 같은 거 많이 느끼고는 있습니다만은 어, 뭐 보수 정치의 중심은 우리다라고 생각하는 대구 경북 그 시민들의 자존심 뭐 그런 게 있잖아요. 아마 저는 아까도 뭐 많이 준비된 듯한 조율된 듯한 행보라고 말씀드렸던 게 음, 굳이 뭐 못 가긴 했었지만 미뤄왔던 행보이긴 했지만 대구를 찾아서 뭐 고향이라는 표현도 자주 쓰고 뭐 이랬던 게 여러 가지 포석을 두고 했던 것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. 특히나 이제 그 뭐 전 대통령 탄핵 이후에 이제 대구 시민들, 경북도민들의 이제 박탈감이나 아니면 거기서부터 일어날 수 있는 그 본인에 대한 어떤 뭐 기대감 이런 것들이 그 저런 표현, 그 다음에 저런 행보를 통해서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요. 저는 그래서 어 뭐 본인이 여러 인연이 근무했던 인연이 있었던 대구지만 애써 또 고향이라는 표현을 많이 강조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.
예. 자, 그런가 하면 박범계 법무부 장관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박 법무부 장관의 이야기와 여권의 반응 지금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.
대구고검 총장이 중수청법 뭐 부패 천지를 만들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이야기.
그것도 최초 인터뷰하고 뭐 크게 벗어난 것 같지는 않고요. 어쨌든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아직 정해진 건 없고 열어놓고 논의하고 대화하고 의견도 수렴하고 그래야 되는 것 같아요.
추미애 전 장관은 윤 총장 때리기에 나섰습니다. 글을 올렸습니다. 요즘 추미애, 조국 두 명의 전직 법무부 장관들이 에스엔에스에서 활발히 메시지를 내고 있는데, 자, 추 장관의 메시지 볼까요? 나만이 정의롭다는 오만함을 버려야 한다. 부패 완판이라는 신조어까지 써가며 국민을 겁박한다. 라고 규정했습니다. 윤 총장이 지금 국민을 겁박하고 있다. 검찰의 수장으로서 일선 검사들을 검난으로 이끌어서는 안 될 것이다. 라고 비판을 했습니다. 그리고 정세균 총리와 이재명 지사도 윤 총장 비판에 합류했습니다.
윤 총장은 행정 책임자 아닙니까? 검찰총장 아닙니까? 그런데 어제 하시는 걸 보면 정치인 같아요. 마치 정치인이지 공직자의 발언 같지가 않아요. 저는 적절치 않다고 봅니다.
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윤석열 총장님은 문재인 정부의 검찰총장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 임명직 공무원으로서 이 말씀에 들어있는 기준에 따라서 행동해 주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추 전 장관이 가장 먼저 앞서서 윤 총장 때리기에 나섰고 정세균 총리와 이재명 지사도 윤 총장 비판 대열에 합류를 했는데요. 야권의 평가는 정반대였습니다. 주호영 원내대표의 이야기 들어보시죠.
그것이 어떻게 해서 정치적인 행보입니까? 이런 법을 만드는 데 대해서 조직의 수장으로서 권력이 중수청을 만들겠다고 작심하고 도발하는 데 대해서 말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그것은 검찰총장의 직무유기이죠.